2025년 정부는 대중교통요금 할인 정책을 전국적으로 대폭 확대했습니다. 버스, 지하철부터 택시까지 요금 부담이 크게 줄었어요. 실제 생활에 확실히 도움되는 정책이라 누구든 관심 가질 만합니다. 정부의 대표 할인 제도인 K패스는 월 5에서 6만 원만 내면 대중교통을 최대 20만 원까지 이용할 수 있도록 혜택을 제공합니다. K패스는 전국 대부분 지자체에서 19세 이상 누구나 발급 가능하며 환급 비율은 소득 연령별로 달라 청년 30%, 저소득층 최대 53%, 일반은 20%까지 환급돼요. 학생, 저소득층, 장애인 등은 월 최대 1만원 추가 할인, 기초생활수급자는 50%까지 요금 지원을 받아 대중교통비 부담이 크게 줄었죠. 신청은 정부24, 티머니, 각 지자체 교통사 홈페이지에서 간단하게 진행됩니다. 실물카드, 모바일카드 모두 가능해 접근성도 우수해요. 지역마다 경기패스, 동백패스 등 지자체 연계 할인까지 챙기면 더 많은 절약이 가능합니다. 교통비가 걱정이라면 정부 지원으로 현명하게 알뜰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챙기시고 최신 교통복지 정책 절대 놓치지 마세요.